해양수산부가 주최하고 한국해양재단이 주관하는 2021년 제5회 우수 해양관광상품 공모전 온라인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신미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직접 만나뵐 수 없는 건 아쉽지만 온라인 설명회는 전국 어디서나 또 언제든지 영상을 다시 볼 수 있다는 장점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수 해양관광상품 공모전 온라인 설명회가 진행되는 동안 궁금하신 점이나 또 문의사항 있으시면 실시간 채팅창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해양관광 플랫폼의 질의응답 코너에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한국해양재단 02-741-5278로 전화 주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2017년부터 매년 개최돼 올해 5번째를 맞이한 우수 해양관광상품 공모전은요. 해양 레저 관광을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육성하고 선진국형 신해양 레저와 관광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한 사업인데요. 섬과 어촌 지역의 일자리 창출, 또 경제 활성화를 통해 소득주도 성장을 실현하며 우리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데 기여하는 걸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수 해양관광상품 공모전에 어떤 해양관광상품을 응모하면 좋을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해양과 해양관광상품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해양 관련 정책의 기본이 되는 해양수산발전 기본법에 따르면 해양이란 대한민국의 내수, 영해, 배타적 경제수역, 대륙붕 등 대한민국의 주권 및 주권적 관리 또는 관할권이 미치는 해역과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 또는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에 의하여 대한민국의 정부 또는 국민이 개발, 이용, 보전에 참여할 수 있는 해역을 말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해양은 하천, 댐, 늪지, 저수지, 운하 등을 포함하는 내수면과 우리나라의 영해인 바다, 즉 해변과 바다 속, 바다 위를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양 관광에 대해 설명해 드릴 텐데요. 해양을 직간접적으로 이용하거나 이와 관련된 관광 혹은 레저 활동이 바로 해양 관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은데요. 흔히 생각하는 해수욕이나 서핑 말고도 스킨스쿠버, 요트, 또 마리나도 해양관광의 하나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인기가 많아진 바다낚시, 갯벌을 체험할 수 있는 어촌 체험, 또 바다에서 자연과 환경을 배우는 체험학습, 전국 각지의 바닷가에서 벌어지는 축제들, 또 크루즈 관광, 혹은 하천이나 강에서 이루어지는 래프팅까지 해양관광의 종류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바다를 곁에 두고 걸으면서 아름다운 경관을 즐길 수 있는 전국의 58개 해안 누리길 역시 대표적인 해양 관광 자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양과 해양 관광의 의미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우수 해양 관광 상품 공모전에 어떤 상품을 응모하면 좋을지 조금 더 잘 알게 되셨나요? 삼면이 바다고 아름다운 강, 또 호수가 많은 우리나라에는 해양관광 자원을 활용한 그야말로 다양하고 멋진 해양관광 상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름철 성수기가 되면 그렇게 북적이던 유명한 해변들마저 그 밖의 기간에는 썰렁한 곳들이 많은데요. 전국의 바다가 1년 내내 관광객들로 넘쳐난다면 그 지역 경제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게다가 코로나19로 해외여행이 어려운 이때 우리의 바다를 안전하고 또 아름답게 즐길 수 있는 상품이라면 금상첨화겠죠. 자, 그럼 제5회 우수 해양관광상품 공모전의 세부 요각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참가 자격입니다. 반드시 여행사나 관광업종의 종사자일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해양관광상품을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거나 운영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개인 사업자 혹은 법인 사업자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1차 서류 심사와 2차 발표 심사를 거쳐 선정된 8개 우수 해양관광 상품에는 상품당 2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이 지원됩니다. 올해도 예년과 동일하게 공모 부문엔 제한이 없고요. 앞에서 알아봤던 해양관광의 정의에 부합하는 관광 상품이라면 그 어떤 것이든 하나의 사업자가 최대 3개의 상품까지 응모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방역 및 대응과 관련한 계획이 필수로 들어가야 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 2021년 4월 13일 화요일 15시까지 필수 제출 서류를 온라인으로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접수는 해양관광 플랫폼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모의 체험 한번 해보실까요? 인터넷 검색창에 해양관광 플랫폼 이렇게 검색하시거나 인터넷 주소창에 www.oceantrip.or.kr 입력하시면 짜잔! 이런 사이트가 열립니다. 메인 화면에 이렇게 커다랗게 참가 신청 배너가 있죠. 이렇게 사이트 오른쪽을 따라 움직이는 롤링 배너에서도 바로 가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해양관광 플랫폼을 통해 공모 참가 신청서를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먼저 해양관광 플랫폼에 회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가장 먼저 이메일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메일 인증하기를 클릭한 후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인증 코드 요청을 클릭합니다. 메일을 확인한 후 기재되어 있는 인증 코드를 입력하시면 회원가입 진행이 가능합니다. 회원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체크해 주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필수 기재사항을 모두 입력하신 후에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완료됩니다. 이렇게 회원가입 절차를 마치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공모 서류를 작성하고 업로드하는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공모 제출 서류의 종류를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참가 신청서, 상품 설명서, 상품 설명서 요약본, 업체 개요, 서약서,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서 총 6개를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협업기관이 있는 경우 협업기관 사업 참여 동의서를 추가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모든 서류 양식은 공지사항에 게시되어 있는 공모 요강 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각 서류 예시문과 유의사항을 참고하셔서 작성을 완료하신 모든 문서는 하나의 PDF 파일로 저장하신 후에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역시 함께 제출하셔야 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모 서류 접수가 잘 됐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이메일과 마이페이지 메뉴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만약 모든 절차를 완료했는데도 이메일이나 관련 정보가 뜨지 않는다면 한국해양재단 02-741-5278로 전화 주시면 즉시 확인해서 조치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모든 메뉴는요, 공모 마감 시간인 2021년 4월 13일 화요일 오후 3시가 되면 모두 사라집니다. 이번 공모에 참여하실 분들은 꼭 마감 시간 전에 접수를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마감 시간이 임박해서 접속 장애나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접수하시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향후 심사를 통해 우수 해양관광 상품으로 선정되신 사업자분들은 이 서비스를 통해 선정 결과 통보는 물론 사업비 신청과 정산, 각종 보고, 안내, 그리고 공지까지 수시로 이루어지니까요. 공모서류 접수를 마치셨다고 해도 바로 회원 탈퇴를 하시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공모전 참여와 관련해 유의하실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공모전의 최종 사업자로 선정된 이후라도 심사 제외 대상으로 확인될 경우 선정이 취소될 수 있고 기지원금은 회수 조치됩니다. 상품 설명서상 모든 항목은 채점 기준이 되고 일부 항목을 미작성해서 제출하실 경우 선정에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출하신 모든 서류는 반환되지 않고 사업 종료와 함께 폐기 처리됩니다. 또한 공모전 공고일 기준 3년 이내 동일 및 유사한 상품으로 재단 및 타 기관으로부터 혜택을 받았거나 수혜 예정인 상품은 중복 수혜자로 선정 제외가 됩니다. 이 외에 공모 요강에 게시되지 않은 사항은 주최 및 주관 측 해석에 따르게 됩니다. 심사는 1차 서류 심사, 2차 발표 심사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1차 서류 심사는 상품 운영 계획 등 총 4개 항목으로 100점 만점으로 평가됩니다. 5명 이상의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의 평가 결과 고득점 순으로 24개 내외의 상품을 선정하게 됩니다. 1차 심사 결과는 4월 중순경 해양관광 플랫폼을 통해 발표될 예정이고요. 2차 발표 심사는 안정성에 대한 평가 항목을 추가한 총 5개 항목에 대해 발표 심사를 진행하고 최종 8개의 상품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지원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정된 사업자에게는 사업화 자금, 또 판로 개척을 위한 홍보비 등이 지원되고요. 사업화 자금은 개발 상품 홍보 지원비와 운영 지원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홍보 지원비는 브로셔 및 리플렛 제작, 상품 프로모션 혹은 온 오프라인 매체 등을 이용한 개발 상품의 홍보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운영 지원비는 상품 개발을 위한 팸투어, 현지 조사 비용 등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상품 운영에 필요한 체험비, 차량 운행비, 방역비 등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외에 재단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항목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 지원금 2천만 원을 일시 지급하는 게 아니라 실행 계획서에 따라 자금을 사업자가 선 집행하시고 매월 말 한국해양재단으로 청구하시면 각종 정산 서류를 확인한 후에 2월 초에 사후 지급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우수 해양관광 상품으로 선정되신 사업자에게는 한국해양재단의 다양한 홍보 네트워크를 활용한 홍보 지원, 또 재단 사업 참여 기회 제공의 특전이 주어집니다. 또한 관광의 날 정부 포상 추천, 역대 선정 사업자들이 모두 참여하는 간담회에 참여하면서 CEO 간 커뮤니티를 할 수 있는 기회 역시 제공됩니다. 1회부터 역대 우수 해양관광 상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해양관광 플랫폼의 선정 상품 소개 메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곳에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수 해양관광 상품 공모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제한된 시간 안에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느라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넓은 이해와 양해 부탁드리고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해양관광 플랫폼에 있는 공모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방송 후에도 궁금하신 사항이나 관련 문의하실 내용이 있으시다면 해양관광 플랫폼 질의응답 코너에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02-741-5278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 해양관광을 통해 섬과 해안도시의 활력을 불어넣고 국민이 바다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갈 2021년 제5회 우수 해양관광상품 공모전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신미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